그래도 확실히 요걸 푸니까. 자, 17번은요. 여기서부터 이제 3개짜리죠. 어? 근데 왜 여기에서 두 항씩 묶기라고 써있어? 요 말에 혹시 낚이신 건 아닌가요? <laughs> 네. 두 항씩 묶기로는 안 되는데요, 이 문제는. <laughs> 요거 3개 묶어야 되는 건데. 네.
어?
왜 여기 두 항씩 묶기라고 써있냐?
결과가 도항식, 결과가 도항으로 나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다 두 항이잖아요. 아, 그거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아무튼, 네.
근데 지금까지 다 결과 도항.
한 항 두 항이니까 한 항, 세 항.
네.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 그럼 플러스 6b 플러스 1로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시면 얘는 4a의 제곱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얘는 인수분해하면 3b, 3b, 3b랑 3b고 1, 1로 되니까 네, 3b 플러스 1의 제곱이 돼서 한 번은 얘랑 얘랑 더해주시면 4a 플러스 3b 플러스 1, 다음은 4a 얘 부호 다 바꾼 거니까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됩니다. 두 항씩 묶기가 저게 말이 맞는 거야? 다른 것도, 아, 저걸 두 항씩 묶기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야, 얘는 두 항씩 묶는 거야. 왜 저 문제가 왜 중간에 꼈지? 이거 봐, 여기는 방금 한 게 요 방식인데 잘못 써 있는 게 맞네. <laughs> 네, 방금 한 게 요 방식이잖아요.
역시 잘하네요.
네, 잘못 써 있는 게 맞네요.
대충
네, 뭐 하나 풀어드릴까요?
뭐하나.
어? <laughs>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고. 뭘 풀어줄까요?
41번.
41번 풀어줄까요? 자, 내림차순은 지금 보시면, 자, 문자가 x가 있고 y가 있는데 먼저 뭘 골라야 된다고요?
네.
지금 내림차순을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잖아. x의 내림차순, y의 내림차순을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기준이 있었어요.
네.
뭐로 하라고? 뭐로 하라 그랬지?
작은 지수.
지수가 낮은 문자의 차수로. 그러니까 얘는 제곱이죠? 근데 y는 제곱이 없죠?
네.
그러니까 y의 내림차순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우선 그걸 정하셔야 되고, 지수가 똑같으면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내림차순은. 근데 내림차순을 한다는 의미는 이 문자가 동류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y로 이렇게 묶어서 쓴다면 x-6이라는 이렇게 묶어서 쓸 수 있는, 같은 y가 있으면 이렇게 묶어야 돼요. 동류항끼리. 한마디로 이것도 숫자가 의미인 거, 얘도 y만 동류항인 거니까 x도 그냥 숫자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 여기서는 y의 내림차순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요게 이제 남은 요 세 개도 이제 이게 y의 내림차순 했으면 이게 상수항인 거야. y가 없는 애들이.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xx랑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으로 되겠죠. 그러면 자, x-6이 공통인수로 보이시죠?
네.
그래서 얘로 이제 묶으면, 그러면 x-6으로 묶고 남은 얘랑 얘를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묶은 애 빼고 남은 애를 그냥 나머지 가로에다 그냥 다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네?
지금 공통인수로 분배 법칙을 해서 묶었잖아요.
네.
그럼 남은 게 있잖아요.
아, 네.
네, 그걸 그냥 더하라고요.
네.
네, 남은 거를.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세 개가 나와요.
어? 뭐가? 42번도 내림차순 뭐로 할 거예요?
X요.
X의 내림차순 할 거죠. 그럼 x제곱 먼저 썼어요?
네.
그러면 x 예뿐이 없죠?
네.
네, 그러니까는 6x 썼죠? 그럼 x 없는 애가 나머지잖아요. 이게 x의 내림차순이잖아요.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근데 거기에서 보니까 얘 인수분해하려면 마이너스로 묶어야 돼.
자, 마이너스로 끈 다음에 Y, 마이너스랑 Y.
응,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니까 y 플러스 4랑 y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됐어요.
네.
여기까지 됐죠? 자, 요 마이너스 이제 어디다 붙일지 생각하셔야 돼요. 위에다 붙여야 돼? 밑에다 붙여야 돼? 얘는 어차피 xx로 뿐이 인수분해 안 돼요.
네.
얘가 인수분해 되면 다시 인수분해 하는 거니까 얘가 xx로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이 x 얘야. 그러니까 얘는 관여할 필요가 없어. 그럼 여기 이 가로랑 이 가로가 합쳐져서 6이 돼야 되는 거야 지금.
이 가로 이 가로 더한 게.
예.
근데 아직 마이너스 안 붙였어. 어디다 붙이면 6이 되냐고.
제일 아래 거.
응, 여기다 붙이면 6이 되잖아. 그럼 끝난 거야.
네?
끝났잖아. 너 얘랑 얘랑 더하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y 플러스 2 아니야? Y 없어지고 6 됐잖아. 우리 인수분해하는 게 그렇게 하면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었어? X 플러스 y 플러스 4 x 마이너스 y 플러스
저 마이너스를 왜 저기다 갖다 붙여요?
원래 숫자가 얘였잖아. 마이너스까지 있는.
예.
근데 내가 인수분해를 했잖아.
예.
그럼 위아래 곱했을 때 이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얘랑 얘랑 곱하면?
예.
근데 왜 여기다 붙이냐니. 이거 무슨 말이야?
아니, 근데 저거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막 2가 됐는데 거기에 4를 더해서 6이 됐다고 이건 무슨 말이에요?
대각선으로 곱한 합이 얘가 돼야 되잖아.
왜요?
어? <laughs> 왜냐니? 너 그럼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했어?
<laughs> 그냥.
그냥 했어?
우와, 재능이다.
<laughs> 얘도 똑같은 거잖아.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마이너스 4고 얘가 2여서 여기가 y가 이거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게, 아이고 여기 마이너스지?
예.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거 합이 얘잖아.
예.
어? <laughs> 그럼 얘는 뭐 달라? 얘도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쉽게 비교하면 얘는 지금 얘야. 얘가 지금 얘고 얘가 지금 얘잖아.
예.
그럼 얘도 대각선 곱해서 더한 게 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문제 천사.
얘 왜 얘는 알고 얘는 몰라?
어,
똑같은 거잖아.
그쵸. 근데 여기는
<laughs> 문자가 있어서?
그거 안에 또 저기 있잖아요.
아니 어차피 얘가 4 더하기 2 한 것처럼 가로 더하기 가로 한 거 아니야? 얘랑 얘랑 더하기 빼기 한 것처럼 얘도 얘랑 얘랑 더하기 빼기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이건 어떻게 생각해? 안 되겠어? 알았어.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설명해 줄게.
예.
다른 방식으로 설명하면 이해되는지 얘랑 비교를 해봐.
합차 공식 보여?
예.
X 플러스 y랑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 되겠지?
네.
여기 6x 마이너스 2y 냅둬. 이게 방금 얘기한 가운데야.
예.
그 다음에 8이 있어. 8을 6x 마이너스 2가 되게 만들어야 돼. 자, 지금 나와 있는 거 뭐냐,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니까 뭐 해야 돼? 4랑 2를 곱하면 어떻게 생각해?
8이 되죠.
이렇게 곱하고, 아니 위아래 곱하면 당연히 8이고 대각선 얘기하는 거라고. 대각선 곱하면 얘 나와? 대각선 곱해서 더하면 나와? 그럼 이게 답이잖아. 얘랑 뭐가 달라? 이건 어떻게 생각해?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자, <laughs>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또 하나 보여줘?
예.
Y의 내림차순을 해볼까? 그럼 얘가 뭐야? 마이너스 y제곱이 있어.
예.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y가 있어. 그리고 남는 애는 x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6x 플러스 8 남았어. 여기까지 이해돼? 자, 얘 인수분해 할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4랑 x 플러스 2가 됐어.
예.
여기까지도 이해돼? yy 인수분해 되겠지?
네.
자, 마이너스 누구한테 붙일까?
어,
대각선 곱할 거 생각하고 얘기해야 돼. 요게 돼야 되잖아, 지금.
예.
위에다 붙여야 돼? 밑에다 붙여야 돼?
밑에나.
그래, 큰 숫자가 나오는 게 얘가 마이너스하고 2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남겠지. 그럼 답을 쓸까? 얘잖아.
예.
이해돼?
예.
할 수 있겠어? 아, 안 되면 또 해줄 거야. 다음 거 또 해봐. 그래서 세 가지 방식. 3, 3. 어딨냐, 3, 3? 아, 네. 자, 얘도 요걸 마이너스로 묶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했어요? 했어요? 근데 왜 안 될까? 될 것 같은데? 순서만 바꿔서 쓰면은 인수분해가 바로 보일 텐데?
그렇게
이렇게 했어? 인수분해 했어?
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게 3의 제곱에 얘 인수분해 하니까 x-y 제곱인 것도 됐고, 응.
네.
그래서 합차 공식을 할 거야? 그럼 얘는 우선 그대로 쓸게. 이따가 위치 바꿀 거고, 하나는 얘랑 더해준 거고 하나는 얘랑 뺀 거니까 부호를 바꾸면 되겠지? 이렇게 됐잖아. 자, 위치를 바꿀 거야. X가 앞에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x-y 플러스 3이라고 쓰면 돼. 그리고 얘도 앞에다 쓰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3이라고 써도 되는데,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에서는 x 제일 앞에 있는 애가 마이너스가 있으면 마이너스로 묶어줘. 그래서 얘 마이너스로 묶으면 마이너스에 지금 곱하기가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이 된 거고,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앞에다 붙여주시면 얘는 그대로 쓰고 얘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되겠죠. 뭐가 이상한 거야?
마이너스 안 뺐어요.
안 빼도 틀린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요렇게 답이 써져 있는 경우도 있고 그냥 요렇게 답이 써져 있는 경우도 있긴 있어. 근데 저는 뭐 이 마지막에 이렇게 빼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네. 그래야지 보기가 조금 편하긴 해서. 틀린 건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인수분해 할 수 있어도 된 거예요. 거의. 근데 그거는 이제 시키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뿐이야. 선생님들이 꼭 이렇게 빼라고 하면 빼면 되고, 그런 얘기 없으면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34번이요.
34번이요. 34번이요. 어딨냐? 요거요.
예.
자, 얘는 X, Y, Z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쵸.
근데 지금 보니까 이 문제의 포인트는 얘야. 요거.
아, 예.
이렇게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게 보여야 돼요.
둘 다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로 묶으면 되니까요.
어, 아, 저렇게 되시고요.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y 마이너스 5z의 제곱이 될 거야. 마이너스 등을 썼네. 그래서 합차 공식을 하면 이렇게 되죠.
이야.
왜 딴 건 되는데 왜 얘는 안 보여요?
아니, 헷갈렸어요.
네. 아니, 헷갈려도 이제 앞에 거랑 똑같은 방식일 거라고 생각은 할 수 있잖아.
그쵸?
Z가 있으니까 당황하셨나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확인하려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얘가 있으면 걔가 있는 문자를 세 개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니까 그것만 생각할 수 있으면 보여요. 앞에 거는 했어? 왜 앞에 건 되는데 왜 걔는 안 돼? 그러면?
오!
똑같은 문제인데?
두 개 나왔다.
내가 봤을 땐 똑같은데? <laughs> 네가 봤을 땐 좀 다른가? <laughs> 내가 봤을 땐 똑같은데? 자, 내림차순을 할 거야. 자, 뭐의 내림차순을 할 거야?
Y.
Y의 내림차순. 근데 왜 Y야?
어? 아, 아니구나.
아니야, 상관 다 돼. 뭘 해도 다 맞아. 이거는.
아,
네, 차수가 똑같잖아. 어떤 걸 해도 다 답은 돼요. 네, y의 내림차순을 해볼게요. 그러면 y가 있는 애가 있죠? 얘가 그럼 4x 플러스 2라고 써야 돼요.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네.
네.
자, 뭐 하나 빠지지 않았냐?
X.
아, x제곱이 없네.
아, X.
<laughs> 뭐가 하나 빠졌다 했어. 네. x제곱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됐죠. 얘가 합차 공식이에요, 지금. 자, 그래서 얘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될 거고, 얘도 yy로 우선 할 건데, 요 모양 이제 찾아야 되잖아요. 3을 어디다 곱할 거냐에 대한 걸 이제 위에냐 밑에냐만 고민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 곱해야죠. 그래야지 얘가 플러스 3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더해서 2가 될 수 있어요.
아,
전체적인 걸 얘까지 생각할 필요 없어. 어차피 숫자 확인하면 되잖아. 그럼 자동적으로 맞춰질 거야. 그래서 이걸 이제 이렇게 써주시면 알파벳 순서대로 쓰면 x 플러스 y 플러스 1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것도 또 너도 세 가지로 풀어 드릴게요. 네. 자, 얘는 제일 쉬운 방식은 요거야.
요걸 인수분해하는 게 가장 쉽습니다. 네. X제곱 플러스 4xy 플러스 3y 제곱이니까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3y랑 x 플러스 y가 돼요. 이해되시죠? 얘가 그 다음에 있는 거고요. 얘가 마이너스 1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뒤에 부분에 이 마이너스 1만 1, 1로 되는데 누구랑 대각선 곱할 거냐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2y가 나와야 돼요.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큰 숫자가 플러스여야 되니까 위에다 붙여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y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3y니까 더해서 2y가 되죠. 얘는 어차피 같은 종류 개수니까 없어져요. 무조건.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쓰셔도 답은 똑같죠. X의 내림차순을 하셔도 x제곱이 되고 x가 얘뿐이 없죠. 그러면 4yx 이렇게 좀 바꿔서 쓰시면 보기가 좀 편하고요. x의 내림차순이니까. 그리고 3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y 마이너스 1로 해서 얘가 3y랑 y로 될 거고 얘가 1, 1인데 마이너스가 위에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어요. 자, 얘도 xx 되니까 얘는 뭐 볼 게 없죠. 그냥 끝났어요. X의 내림차순이 이 문제는 한마디로 제일 쉬웠던 문제예요. 마이너스 그런 거 생각할 필요도 없으니까. 네, 대각선 곱하고 그런 것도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게 제일 쉬운 방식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문제는.
쌤 질문이요.
50번도 해줘야 되는데
네.
해볼래? 50번? 어? 해볼 거냐고 50번. 어. 그럼 너 질문해.
42번이요.
42번. 아까 했잖아.
아니요.
야, 이제 세 번째야. <laughs>
그렇게 어려운 문제다. 조용히 해라. 그런 거는.
이 양심도 없는 놈아. 세 번째라고.
난 그래도 두 번째였어.
<laughs> 아유, 이제 이 문제 뭐 다 익혔다. 다 익혔어. <laughs> 하도 많이 풀어서.
내가 다 내렸나.
어? 응?
다 풀었어요.
자, 방금 한 거랑 똑같아요.
좀 있겠지?
뭐 내림차순 할까 아니면 그냥 인수분해 할까? 그냥 인수분해가 제일 쉽긴 해요.
그냥 연습 해주세요.
네. 이거 합차 공식이니까 x 더하기 y, x 빼기 y,
하세요?
대각선 곱한 게 이게 나와야 되는 거고, 8은 지금 뭐였지 아까? 4랑 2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4x 마이너스 4y죠? 이렇게 곱하면 2x 플러스 2y죠? 그래서 이거 더하니까 6x 마이너스 2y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게 답이죠.
나 왜 D부터 직접 나왔어?
X 플러스 y 플러스 4, x 마이너스 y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 다 했어요.
네. 주세요. 넌 뭐?
저 그 92쪽에
92쪽이야? 92쪽에 뭐야?
5-2번에 2번이요.
5-2번에 2번이야? 어? 세상 쉬운 문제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게.
얘는 요렇게 봐야 돼요.
예,
합차 공식이잖아.
예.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가 되고 얘는 2로 묶는 거야. X 플러스 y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얘가 공통인수로 보이시죠? 그럼 걔로 묶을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가 남았죠? 그걸 나머지 가로에다 더하시면 돼요.
아.
이해는 되세요? 위에 건 할 수 있고요. 요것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다 했어.
다 했어요?
6번이요.
46번이요.
야, 108.
뭘 할까요? 네가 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네, 풀어주세요.
누구의 내림차순 하실 거예요?
아, X로 하시죠.
X로 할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12.
자, 얘를 상수항은 따로 이렇게 가로를 묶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를 인수분해 할 거니까. 얘를 마이너스로 묶어요. 여기까지도 이해될까요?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돼요?
Y 괄호 열고 y 플러스 4 괄호 닫고 y 마이너스 3.
이해되셨죠?
예.
자, 이 마이너스 7x가 되려면 누구한테 붙어야 될까요?
아, 쟤네들끼리요?
얘네 이거 더한 게 7이 돼야 돼.
어,
왜냐면 여기는 어차피 xx잖아. 어차피 이 xx 얘잖아.
저 밑에 거에 붙어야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럼 끝났는데 이렇게 가.
와, 신기하다.
이제 할 수 있겠어요?
예,
거짓말. <laughs> 못하잖아요, 아직.
똑같이네요.
네.